안녕하세요. 오늘도 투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고요. 우리 투자 이 내용만 봐주세요. 다른 거 보지 말고. 자, 오늘은 부자 학교 그리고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해서 아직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 되어라는 아직 반밖에 못 읽었어요. 그래갖고 아무튼 여기 좋은 내용들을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보자. 자, 부자 학교는 존니 대표님이 쓴 책입니다. 제가 2015년도에 투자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저랑 똑같은 얘기를 하고 다니시는 분을 봤어요. 너무 깜짝 놀라서 직접 찾아갔습니다, 이분을. 그래서 많은 대화를 나눴고 저의 경제적 자유를 위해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정말 대단하신 분이에요. 정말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하기에는 저도 이렇게 한 번 했다가 아주 손가락질 많이 받았습니다. 자, 금융 문맹, 돈에 대한 교육, 부자가 되는 교육을 우리나라는 배워야 되는데 아예 배우지 못했어요. 그걸 다 어떻게 했냐? 사교육으로 쓰죠. 사교육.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대가를 치르죠. 무슨 대가예요? 출산율이 아주 곤두박질 칩니다. 어마어마하게 쳐요. 이게 돈이랑 연관이 있는 겁니다. 출산율이. 근데 이 50조를 출산 정책으로 써요. 근데 저 첫째 낳았을 때는요, 온도계 하나 받았어요. 어디 있는 거지 도대체? 그쵸. 그거는 어딘가 갔겠죠. 그리고 미래에 대한 불안한 거예요. 부모님들이. 저도 이제 이거를 저희는 알잖아요. 금융문맹이라는 게 돈에 대한 걸 아는데 저희는 불안하지 않은데 그 사람은 불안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교육비 더 올인하는 거예요. 사교육을 엄청 쓰는 거예요. 사교육비 쓰면 누가 부자가 되냐? 학원 선생님이 부자가 되죠. 우리는 가난해집니다. 그거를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대부분 의사를 하려고 합니다. 의사. 의사. 의사 좋잖아요. 의사 좋죠. 대학에 가서 창의력과 경쟁력을 잃어요. 왜? 남이 내는 문제를 계속 풀잖아요. 문제를 발견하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 남이 내는 문제를 남이 시키는 거 그 주입식으로 배우다 보니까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 창의력이 떨어집니다. 사교육을 시작하는 순간 창의력이 없어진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경쟁력이 더 떨어져요. 우리나라에 투자를 안 해요, 사람들이. 다른 큰 빅테크 기업들이 우리나라에 투자를 할 수가 없어요. 뭐 오늘 보니까 카카오에 샘 올트먼이 온다고 하잖아요. 뭐 돈 벌한다는데 솔직히 우리나라에서 카카오는 큰 기업이지만 샘 올트먼이라는 그 기업은 이제 일론 머스크랑 같이 합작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것도 이슈가 된 건데 아직 돈을 못 버는 그런 기업 중에 하나인데 경쟁력이 없어요. 왜냐면 똑같은 걸 찍어내는 아이들이니까 1 더하기 1은 2, 얘를 쓰나 얘를 쓰나 똑같아. 그러니까 발전이 없는 거죠. 기업들은 당연히 투자를 안 합니다. 한국에. 왜냐? 돈을 못 버니까 아이들 돈을.
이런 아이들. 우리 사교육비 30조를 우리 아이들한테 써야 돼요. 우리 아이들한테 잘못 쓰는 거예요. 학원 선생님들 주지 말고 아이들한테 쓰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험 보는 직업을 취업이 안 돼요. 그러니까 시험 보는 직업 하는 거예요. 우리가 여태까지 애들은 남이 낸 문제만 푸는 아이들이 됐다 보니까 시험 보는 직업. 의사가 되려고 합니다. 근데 의사는 다 돼요? 상위 1%만 됩니다. 1%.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상위 1% 되면 그 나머지 99%는 엄청난 실업률이 발생하는 거예요. 엄청난 실업률. 이게 문제인 거예요. 엄청난 실업률이 발생하는 거예요. 왜 이런 걸 생각 안 할까? 왜 내 아들, 딸들은 무조건 상위 1% 됐다고 할까? 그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사회를 살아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려운 거죠. 경쟁력이. 그러니까 돈에 대한 교육을, 부자가 되는 교육을 하나도 안 받은 거예요. 이 투자를 해야 되는 거를 모르는 거예요. 패시브 인컴을 모르는 거예요. 그걸 패시브 인컴을 하라고 하면은 대부분 사람들이 요행을 바라지 마라. 땀 흘려서 버는 돈이 진짜 돈이다. 제2의 제가 다음 영상 때는 이 패시브 인컴 어떻게 빨리 부자가 되는 방법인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많이 해드릴게요. 유태인을 보면요. 유태인은요, 저녁을 같이 먹습니다. 가족들이랑 저녁 같이 먹어요. 저녁 같이 먹고 뭐 할까요? 얘기를 합니다. 아, 오늘 아빠 오늘 바이오한테 완전 깨졌어. 아, 완전 짜증나 죽겠어. 7살, 8살, 9살, 10살 이런 애들이랑 밥상머리에서 돈에 대한 교육을 합니다. 야, 너 학원 다니는 거 그거 괜찮아? 아빠 너무 힘들다. 엄마도 힘들고. 어떻게 하는 게 맞겠니? 이게 물어봐요. 그러면 애가 고민 고민 해봐요. 나 이 학원은 필요 없는 것 같은데? 그래, 그 학원부터 다니지 말자. 이게 돈에 대한 교육을 아이랑 같이 하는, 아이를 어른처럼 대접해 주는 거죠. 우리나라는 아유 그냥 이렇게 하니까 애들이 버릇도 없고 인성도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운동도 안 하게 돼요. 운동과 금융은 진짜 필수입니다. 필수. 그리고 유태인은요, 부모가 직접 교육을 해요. 부모가. 우리나라는 누가 교육하죠? 학원 선생님들 하청을 맡기죠. 모범생이 되라고 가르치죠. 모험생이 돼야 되는데 이게 잘못되는 교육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자, 유태인은 자, 첫 번째 13세, 12세에서 13세가 되면요, 구약 성경책을 선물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시계를 줘요. 그리고 돈을 줍니다. 이 돈이 한 6천만 원에서 7천만 원 정도 된대요. 자, 구약 성경책을 왜 주냐? 이 책에 모든 게 나와 있다. 지혜를 여기서 구해라. 올바른 선택을 해라. 두 번째는요, 시계, 시간을 정말 중요하게 여겨라. 시간은 소중한 거다. 돈은요, 이걸로 경제적 자유를 이뤄라. 그래서 꼭 큰 부자가 돼서 어려운 이웃을 도와라. 나의 동포를 도와라. 유태인은요, 유태인들끼리는 무조건 돕는다는 의무가 있습니다. 아, 그냥 돈을 주는 게 아니라요, 뭐 이 책에서 나오면요, 보면 어느 백화점이 있어요. 그러면은 유태인이 넘어옵니다. 그 유태인이 이 백화점 일할 수 있게 도와줘요. 그러니까 돈을 주는 게 아니라 일할 수 있게 도와준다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물고기를, 우리나라는 물고기를 애들한테 잡아주잖아요. 유태인들은 물고기를 잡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예요. 서로 서로. 그러다 보니까 유태인들 다 잘 살죠. 우리가 다 아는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그 마크 저커버그가 젊은 나이에 만든 창업한 거잖아요. 근데 거기 자기 딸한테 돈을 안 주겠다는 거예요. 이 유태인들은 모든 돈을 다 어떻게 해요? 사회에 기부합니다. 내 딸이 좀 더 나은 세상에서 살길 바라면서 기부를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우리도 이렇게 투자를 하고 이런 교육을 해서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큰 부자가 되라. 그러니까 사교육비 30조를 아이들한테 쓰라는 거예요. 저는 이게 맞다고 하는 거예요. 아이들한테 어떻게 해서 투자를 알려주라는 거예요. 패시브 인컴이 좋은 거라는 걸 아이들한테 알려. 패시브 인컴이 없는 나라가 나쁜 겁니다. 저는 이거를 교육하고 그래야지 아이가 꿈이 있어요. 너 오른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 위쪽으로 가, 아래쪽으로 가 그러잖아요. 우리나라 그렇게 사교육비 공부하는데 노벨 평화상 받은 사람이 몇 명이에요? 얘네는 공부를 거의 안 하는 애들인데 노벨 평화상 그냥 다. 왜냐면은 각 분야에 직업이 몇 개예요? 한 10만 개 되죠. 얘네는 10만 개 중에 다 1등이야. 다 1, 2, 3등이야. 우리나라는 공부만 1, 2, 3등 하나에 다 모여있어. 수능 시험 보면은 뭐 53만, 59만 명이 수능을 했습니다. 여기서 꼭 이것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머지는 99% 어마어마한 실업자를 발생시키고 1위가 많아요. 노인 자살률 1위 이게 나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청소년 자살률 1위 하기 싫으니까. 나도 꿈이 있는데 다 자살률 1위가 많은 게 어린이가 불행한 나라 1위 얼마나 불행하겠어요. 저는 이렇게 큰 부자가 돼서 1 더하기 1, 2 더하기 2, 내 옆에 있는 친구가 경쟁자가 아니라 세계가 경쟁이다. 글로벌하게 해야 된다. 경쟁 상대는 내 친구가 아니라 세계다. 우리 쿠팡이라고 해서 알죠? 저희도 쿠팡 회원 가입해서 쿠팡 플레이다 이런 거 다 하지만 참 대단한 기업이에요. 이거 우리나라에 상장했으면은 100조 됐을까요? 상장할 때 당시 100조가 살짝 넘었죠. 어마어마한 기업입니다. 만약에 제가 크리스찬이니까요. 가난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가난한 사람을 돕고자 했을 때 이 100조를 갖고 있다면요, 어마어마하게 대한민국이 바뀌지 않을까요? 내 주변과 가난한 사람을 어마어마하게 돕지 않을까요? 우리는 이렇게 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나오죠. 제목 나폴레옹 힐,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여기서 토마스 에디슨 다 아시죠? 토마스 그 기차, 그 토마스 기차 아닙니다. 토마스 나옵니다. 토마스 에디슨.
이 사람 뭐 만들었어요? 이거를 애들은 에디슨은 뭔지 아는데 뭐 만든지 몰라. 왜 이 사람이 위대한지 몰라. 아인슈타인도 아는데, 자, 아인슈타인 할 때도 아인슈타인 우유를 알고 있어요. 우유. 우유. 아인슈타인 무슨 우유를 만들었어. 아인슈타인. 아인슈타인은 오펜하이머랑 같이 핵폭탄을 막아서 유명해진 거고, 이 사람 다 독일 사람이잖아요. 유대인들은 참 자기가 원하는 거기 때문에 토마스 에디슨도 독일, 아니 유대인이지만 이 사람 봐요. 이 사람 사업가란 말이죠. 그러니까 유명해진 거예요. 이 사람의 기업이 진짜 최근 애플이나 이런 막 마이크로소프트 나오기 전에 계속 1등이었던 거 알아요? 최고의 기업가죠. 저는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와, 이 사람은 그 백열 전구도 만들고 뭐 녹음기도 만들고 여러 가지 막 축음기도 만들고 여러 가지 있죠. 이거를 하는 거예요. 이 사람 회사 아세요? 제네럴 일렉트릭이라는 회사입니다. 다들 들어보셨죠? 엄청난 회사죠. 얘네가 나오기 전에 계속 시가총액 1위를 하는 기업 중에 하나였어요. 토마스 에디슨 만든 회사가. 근데 그 반스라는 사람이 있어요. 반스라는. 이 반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이 사람 회사에 들어가서 일을 하고 싶으면, 근데 이 반스는 가난합니다. 돈이 없어요. 그래서 토마스 에디슨이랑 같이 동업하는 사람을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열망이라고 하죠. 이 책에서 나오는 거고, 이 책에서 나오는 얘기고, 이 책에서는 열망하는 거다. 내가 하고 싶어, 될 거야. 난 무조건 저 사람이랑 동업을 할 거야. 근데 더 웃긴 건요, 이 사람을 일면식도 없어. 만나본 적도 없어. 토마스 에디슨은. 두 번째, 기차표를 살 돈이 없어서 가질 못해. 근데 동업이 하고 싶대요. 우리나라는 어떻게 해요? 배우는 게 시험 보는 게 편하니까 그냥 포기를 하지만 포기를 하지 않아요. 끝까지 갑니다. 끝까지 가요. 최선을 다합니다. 그래서 우여곡절 끝에 이 사람 밑에서 일하게 됐어요. 하지만 이 사람은 얘를 몰라. 아직도 반스를 몰라요. 반스를 몰라. 에디슨은 반스를 몰라. 근데 어느 순간 자기가 녹음기를 만들었는데 이 녹음기를 팔아주세요 라고 직원들한테 얘기하니 아무도 이 녹음기는 안 팔린다는 거야. 그때 반스가, 아, 나는 무조건 토마스 에디슨과 같이 동업할 거야. 계속 할 거야. 그 마음으로 항상 살았는데 갑자기 와서 제가 팔겠습니다. 제가 할 수 있어요. 에디슨 자기가 만든 발명품이잖아요. 얼마나 애착이 가겠어요. 너가 팔 수 있겠어? 네. 수많은 실패를 거듭했습니다. 녹음기 사세요라고 했을 때, 아, 녹음기 필요 없어요. 필요 없습니다. 필요 없어요. 필요 없습니다. 했을 때 이 사람은 그 실패를 자기는 동업이라고는 영업, 동업을 하고 싶어서 에디슨 같이.
어마어마하게 팝니다. 성공합니다. 실패를 거듭해서 성공합니다. 그리고 에디슨이 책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이 반스라는 사람은 나에게 최고의 동업자다. 최초이자 최고의 동업자라고. 어마어마하게 부자가 됩니다. 꿈을 이뤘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 투자를 할 때 중요한 거는 꾸준히 투자하는 겁니다. 꾸준히 투자하는 거예요. 이런 거를 알아야지만 됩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삼성전자를 바라보면서 안타까운 거는 삼성전자가 왜 내려갈까? 기업을 분석해 주는 겁니다. 저는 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책을 읽고 나서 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삼성전자가 왜 내려갈까? 일단은 너무 오래된 기업, 올드한 기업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HBM 이 부서 비싸서 안 팔릴 거야. 미래에는 비싼 건 안 팔릴 거야. 자, 생각해 보세요. 이게 만년필입니다. 그리고 제가 찍고 있는 이 핸드폰이 있어요. 이 핸드폰은 고작 120만 원짜리, 이 만년필은 1000만 원짜리입니다. 어느 거를 사람들이 더 소중히 여길까요? 바로 이거죠. 만년필 1000만 원짜리겠죠. 여러분들. 그러면은 삼성전자는 5년 전에 이거를 HBM 안 팔릴 거야. 만들었지만 이 부서를 없앱니다. SK 하이닉스는 그 없앤 거를 다 데려가서 흡수합니다. 흡수해요. 훗날 AI가 나와서 나는 비싸도 상관없어. 이게 필요해. 하지만 SK하이닉스 다 가져갔죠. 그래서 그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선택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 미래를 잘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저는 이런 책들 읽으면서 어떻게 해야 될까, 뭘 해야 될까 하는데 저는 최근에도 계속 투자를 할 때마다 잘 되고 있어요. 제가 잘나서 한 건 아닙니다. 무조건 투자는 겸손해야 되고요. 그리고 미래를 항상 지향적으로 생각해요. 미래는 미래다워야 된다. 일론 머스크가 항상 얘기를 합니다. 미래는 미래다워야 된다고. 아침에 눈을 떴을 때 항상 미래가 아름다워야 된다고요. 여기 존니 대표님도 얘기를 합니다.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내가 더 가난하다면 내 삶의 미래는 힘들지 않을까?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투자를 함으로써 미래가 아름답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저는 투자라는 게 이 마인드라고 생각을 해요. 꾸준함. 어제도 뭐 관세에 보면 그렇게 막 왔다 갔다 하잖아요. 워렌 버핏에서 저는 얘기를 얻었습니다. 워렌 책을 읽었어요. 최근에 워렌 책을 신청한 책이 또 하나 있는데 찰리의 무슨 영감 하나하고 그다음에 그 워렌 버핏의 무슨 새로운 책이 있어요. 그걸 신청했는데 워렌 버핏에서 저는 힌트를 얻었습니다. 워렌 뭐래냐면은 자기가 투자를 하면서 수십 명의 대통령이 바뀌었지만 내 투자는 일관성이 있다. 이 마인드가 중요한 거예요. 이 마인드. 그러면은 내가 뭘 투자할 건지 보인다는 거죠. 저도 뭐 투자한 거 얘기해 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 하면 다 성공합니다. 이 마인드를 고쳐야지만 그게 성공한다는 거죠. 워렌 버핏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니, 관세가 중요해요. 그 사람과 동업하는 마음, 이 반스가 동업하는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이 마인드가 중요한 겁니다. 이 마인드. 이 워렌 버핏이 얘기하잖아요. 워런이 얘기를 하잖아요. 수십 명의 대통령이 바뀌었지만 자기는 투자는 했다고. 대통령과 상관없이 했다고. 60살에 큰 부자가 된 거 아시죠? 다들 워렌은. 저도 워렌 때문에 제가 하고 싶은 목표가 생겼어요. 저도 버크셔 해서웨이처럼요, 기업을 인수하는 겁니다. 크게 생각해야죠. 그리고 부자가 될 거라고 믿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